꽃, 털 고무신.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줌 햇빛입니다. 다가올 겨울을 맞아 오늘은 털 고무신에 꽃을 그려볼 거예요. 지난번 고무 코팅에도 벗겨지지 않는 아크릴 방법을 소개해드렸죠. 털 고무신도 마찬가지. 털 고무신은 코팅이 좀 더 심한 편이라 검은색 아크릴 물감을 더 꾸덕꾸덕하게 많이 칠했다가 닦아내야 해요. 계절마다 이 털신을 꼭 신어야만 하는 고객분들이 계세요. 정기구독이라 할 수 있어요. 한련화를 주황빛 많이 넣어 그려달라고 미리 그려진 그림 중에 음, 지정해서 골라주고 가셨답니다. 노랑에 가까운 어, 주황을 색칠하기 위해 조소냐 아크릴 물감, 연노랑, 중노랑, 찐노랑 세 가지의 옐로우와 납솔 레드 라이트 빨강을 완전 믹스하지는 않고 한 붓씩 어, 찍어 섞어서 칠했답니다. 그러면 아주 노랑에 가까운 붉은 꽃의 그라데이션이 펼쳐진답니다. 꽃잎 다섯 장을 모아주고 중앙 꽃술은 점으로 찍어 주어요. 참 쉽죠? <laughs> 이런 공예품, 특히 고무신에 그리는 그림에 있어 어, 저는 어, 디테일한 묘사를 굳이 하지 않아요. 처음 그림을 그릴 적에 너무나 심혈을 기울여 영혼을 갈아 그린 적도 있었는데 비와 먼지와 흙에는 조금 마구 그려진 꽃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신어보고 신고 살아가는 중에 많은 사진을 찍어 보내주셨는데요. 때론 단감 바구니 옆에서, 때론 가을이 오고 있는 시골의 대청마루, 때로의 비그친 마당 한켠에 놓여진 저의 꽃고무신 사진들은 그 알록달록함이 계절과 함께 오거나 가거나 하는 그런 풍경의 하나가 되었고, 아주 디테일하게 너무 잘 그려진 꽃이었다면 얼마나 생경할까 하는 생각을 자주 했더랍니다. 이렇게 못 그린 그림에 관한 변명을 늘어놓는 동안 꽃 털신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물감이 남았답니다. 그래서 여름에 신으려고 샀다가 못 신은 캔버스화를 얼른 집어 들었어요. 이 캔버스화는 면 소재의 천이어서 염색 물감이 아닌 아크릴 물감도 좋아해 주네요. 너무 많이 그리면 꽃뱀이 되기 때문에 몇 송이만. 한련화의 잎은 동그라미여서 그림으로 그릴 때 참 쉽고 예쁘게 그려져요. 검은색의 바탕은 정말이지 어, 옐로우 그린을 너무 좋아해요. 가끔 여러 초록이 뭉치고 믹스되어서 모네의 정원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 제 감정은 행복 그 자체랍니다.
꽃봉오리 찍고 잎 추가한 후 완성. 어, 마무리, 어, 잘못 카메라 찍힌 바니쉬 칠하기입니다. 글로시 바니쉬를 칠했어요. 털신은 반짝이기라도 해야 이쁘니까요. 햇빛에 그려진 물감을 말릴 때 너무 행복해요. 그대의 발길이 머무는 곳에도 행복이 가득하길 기도드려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려요. 샬롬.